자, 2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다음 이런 상태에서 A와 B와 메탄올의 성질에 대한 양에 대한 자료를 쫙 주었어요. 그러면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분자량의 비율을 따지라고 비율을 물어봤고, 또 니은도 분자의 몰수의 비율을 물어봤고, 그 다음에 디귿은 질량을 물어봤네요. 자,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비율도 알아야 되고 실제값도 알아야 돼. 이렇게 비율만 알고 있으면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 실제값도 물어봤으니까 결국 실제값을 다 아는 게 중요해. 그래서 A와 B와 메탄올의 분자량, 밀도, 질량, 부피의 이 빈칸을 다 먼저 채워놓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거 넣으면은 좀 복잡해. 자, 이때 지금 이 문제에선 주어져 있지 않지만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몰수야. 몰수를 가장 먼저 알고 있으면은 나머지는 쉽게 구할 수 있어. 왜냐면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그랬던 이거 기억나지? 자, 이거 해보면은 질량, 개수, 부피 이 서로의 관계를 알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몰수야, 몰수. 몰수의 몰수비를 이용해서 얘네도 다 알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 몰수를 알고 있으면은 나머지를 구하기가 되게 쉬워. 근데 질량 가지고 부피 구하려고 하면은 복잡하단 말이야. 그래서 몰수를 먼저 다 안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필요한 것들을 접근하면 좋아. 자, 이때 그럼 기체 A의 몰수 보자. 우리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부피 22.4분의 현재 부피라고 했는데 여기선 지금 30도씨란 말이야. 우리가 보통 0도씨 1기압 많이 했는데 이 문제에서 30도씨 1기압이야. 그때 부피가 25리터래. 그러면 공식을 22.4가 아니라 25로 해줘야 돼. 25분의 현재 부피 이렇게 바꿔줘야 돼. 이게 포인트예요. 알겠죠? 이 공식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돼. 자, 그때 지금 기체 A는 부피가 12.5라고 했으니까 몰수는 25분의 12.5니까 몇 몰이야? 2분의 1몰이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기체 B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주어주긴 했는데 지금 9ml래. 9ml. 액체 B는 9ml래. 해서 25분의 9 하면 되겠지 하면은 낚이는 겁니다. 왜? 이 공식은 언제만 쓸 수 있다고 했어? 기체 때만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액체지. 액체인데 지금 부피가 주어졌어. 이거 가지고 오 옳다구나 하고 25분의 9 때리면 안 돼. 심지어 얘는 밀리리터잖아. 25분의 0.009 뭐 이렇게 풀면은 끝나는 거야. 게임 끝나는 거야. 이렇게 접근하면 안 돼. 그러면은 액체 B의 몰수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렇게 접근해야 돼. 이거 가지고 이 공식 써가지고. 근데 지금 질량을 모르죠. 질량을 모르지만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보면은 밀도 나와 있고 부피 나와 있네. 밀도 그램 per 밀리리터는 부피분의 질량이죠. 부피 밀리리터분의 질량 그램이죠. 즉 이걸 바꾸면은 질량은 뭐 곱하기 뭐야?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야. 그치? 사실 밀도가 얼마래? 액체 B의 밀도 1.0인데 부피가 얼마야? 9.0ml야. 그러면 얘 질량 얼마야? 9g인 거지. 그죠? 그러니까 얘 질량 9g인 거야. 이때 몰수를 구해야 되니까 몰수는 얼마야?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이니까 18분의 9에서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얘도 역시 2분의 1몰이네. 따라와슈? 따라왔죠? 자, 그 다음에 메탄올 보자. 메탄올. 메탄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액체인지 기체인지 모르지만 분자량이랑 질량이 주어졌네. 그럼 몰수 바로 구할 수 있지. 32분의 16이죠. 32분의 16이니까 얘는 2분의 1몰인 거야. 얘도 역시 2분의 1몰이네.
결국 이 세 개의 몰수는 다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빈칸도 한번 채워봅시다. 지금 기체 A의 분자량이랑 질량은 모르는데 부피랑 밀도가 나와 있으니까 질량 구할 수 있겠네. 밀도가 주어진 게 밀도가 그람 per 리터, 얘는 또 단위가. 그래서 밀도랑 부피로 주어졌으니까 밀도랑 부피 곱하면 되겠지. 근데 원래 아까 B 같은 경우에는 단위가 그람 per 밀리리터고 부피가 밀리리터니까 그냥 곱하면 됐는데 얘는 그람 per 리터라고 리터야. 그럼 당연히 그 뭐냐 그냥 곱하면 돼. 근데 만약에 부피가 밀리리터로 주어졌다면은 얘 밀도는 그람 per 리터니까 이 단위를 맞춰줘야 돼. 리터 리터 맞춰줘야 돼. 그러니까 밀리리터로 나왔다면은 리터로 바꿀 수 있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아무튼 얘는 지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곱하면 되겠네. 밀도 곱하기 부피는 1.28 곱하기 12.5가 되고 얘 계산하면 얼마야? 얘 계산하면 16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얘의 질량은 16이야. 16g. 근데 아까 몰수가 2분의 1이라고 했잖아. 그치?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인데 질량이 16g이고 얘 몰수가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분자량은 얼마겠어? 32겠지. 그러니까 얘도 여기 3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자, 정리됐죠? 그 메탄올의 밀도랑 부피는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어. 이것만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파란색으로 풀어볼게. 자, 1번. 분자량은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분자량 크죠. 오케이. 니은. 분자의 몰수는 B가 메탄올보다 크다. 몰수는 다 동일하다고 우리가 알았죠. 그러니까 땡. 3번. 메탄올 16g을 구성하는 수소의 질량은 2g이다. 이거는 결국에 메탄올과 그 안에 있는 수소의 질량의 질량비를 물어봤네. 그치? 자, 이 메탄올은 CH3OH고 거기 안에 수소가 4개가 있죠. 그죠? 근데 지금 메탄올 16g 구성하는 수소의 질량, 즉 질량비를 물어봤기 때문에 질량비를 구하면 돼. 얘 질량은 1몰당 질량 얼마야? 1몰당 질량. 1몰당 분자량이 32네 얘는. 그치? 32 안에 수소의 질량 얼마 있어? 4만큼 있어. 4개니까. 즉 질량비가 32대 4인데 만약에 16g 있을 때 수소의 질량은 얼마냐 이거 물어봤어. 이거 양변에 이거 1대 8이니까 계산하면은 x 얼마 나와? 2g 나오죠. 정답은? 오케이야. 디귿도 오케이야. 그러니까 기역이랑 디귿이 맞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에요? 3번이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우선 이 표를 다 채우는 게 좋아. 채울 수 있는 만큼 채우고 그리고 기왕이면은 몰수까지 챙겨줘라. 그러면은 완벽한 알 수 있는 건 다 알 수 있어. 이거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을 차근차근 풀면 돼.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틀리고 디귿 맞고. 그래서 정답은 3번. 끝!